안녕하세요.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여러분들도 한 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어, 종이를 만들 때 어떻게 만드는 게 가장 좋을까요? 일단은 크리스마스니까 오늘 하루를 잘 보내야 할 텐데, 저는 이제 뭐 내일 모레 또 수업이라 좀 일을 좀 하긴 해야 돼요. 일단 종이를 만들어 놓고 즐겨야죠. 뭐 일단 배가 고프니까 뭔가 좀 먹어야 되는데, 이 크리스마스 추리는 제가 작게 만들었어요. 저 양떼들이 참 평화롭죠. 이 저 나무는 그 스웨덴 뭐 이런 데서 잘 자라는 그런 나무들이거든요. 이 뭐라고 그러더라, 무슨 뭐 가문비 나무라고 하는데, 요새 좀 추워졌어요. 추워져 가지고 뭐 밖에 뭐 야외 활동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이 줄어들었죠. 저도 뭐 요즘 농장에 드문드문 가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가거든요. 뭐 집에 작업실이 일 층에서 문만 열면은 숲이라 뭐 요새 그 눈들이 많이 와가지고 아주 겨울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배고프니까 난로에다가 은어를 좀 구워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빨간 딱지 소주하고 한잔 하면서 종이를, 일단 종이는 많이 떠놨는데 그거를 좀 평평하게 만드는 작업들을 좀 할 예정이거든요. 어, 아무튼 오늘 즐겁게 종이를 이제 다듬이돌에다가 올려놓고 방망이질을 해서 한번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어 맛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은어 너무 좋아하죠. 자연산 은어. 아무튼 아침부터 제가 죄송합니다.
기대하고 오시겠죠?
<laughs> 야,
일단 저거를 고해라고 하거든요. 이 빈대떡 그 붙이듯이 두껍게 지금 한지를 만드는 과정을 미리 제가 이렇게 보여드려야 할 이유가 있거든요. 이번에 수업에 참가하시는 분들이 지난주에 저 과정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라고 추천을 드리려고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 겨울철에는 이 손이 엄청 시렵거든요. 그래서 미지근한, 미지근한 물에다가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일단 손을 잘 보호해야 되-, 되니까. 그리고 예전에는 뭐 이렇게 크림 같은 거 손에다가 잘 안 바르는데 요즘은 꼭 발라주고 있습니다. 이 손이 제일 빨리 뭐 엉망이 되거든요. 사실은. 뭐 많이 챙긴다고는 하는데 그게 어디 뜻대로 되겠습니까? 일단 와이어 메쉬 지금 여기 제가 자막을 쓰고 있는데 뭐 청계천 나가도 살 수 있지만 요새는 인터넷으로 일 미터 단위로 끊어서 살 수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잘 사면은 됩니다. 저렇게 한지죽을 물에 풀면은 티끌이 많이 있어요. 그 옹이 부분에서 생겨난 것들이. 이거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그 하다가 좀 너무 거칠면은 저렇게 방망이질을 더 해주면은 훨씬 더 조직이 부드러워지니까 저렇게 방망이질을 하는 거죠. 이 너무 뜨거운 물에다 하는 것보다는 약간 미지근한 물에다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저 다듬이돌은 요새 많이 나오니까 지금 하는 분들이 없으니까 저 다 골동품으로 나오는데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예요. 좀 너무 좋은 박달나무나 이런 건 좀 비싸고 적당한 거는 한 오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방망이는 저거 홍두깨인데 저런 것도 인터넷에 많이 팔더라고요. 저 와이어 메쉬 밑에 깐 저 구멍 송송 난 거는 그 떡 짓는 데 가면은 팔아요. 그러니까 그 식료품, 아, 식기류 이런 거 파는 데 가면은 있거든요. 그 청계천 칠 가에 가면은 뒷골목에 그 중고로 파는 데도 있더라고요. 옛날엔 황학동이라고 했는데 아니면 요즘 중고 그 식기 판매장에서도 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런 거 사시면은 아주 편합니다. 저게 약간 모서리에 각이 져가지고 저는 불편한데 원래는 와이어 메쉬 두꺼운 게 너무 비싸니까 저 구멍 뚫린 거를 타공망이라고 하는데 저런 것도 비싸거든요. 일단 저렇게 올려놓은 다음에 이 스폰지로 꾹꾹 눌러서 물기를 빨아가며 이렇게 좀 제거하는 거죠. 물, 물기를. 저렇게 물기를 제거한 다음에는 뭐 온돌에다 놔도 되는데 온돌 뜨거우면은요 쪼글쪼글해지니까 그거는 또 조심하셔야 돼요. 일단 뭐 종이가 소진될 때까지 계속 저렇게 뭐 고명을 올려가듯이 저렇게 합니다. 요즘 인사동에서 파는 거는 방부제가 들어가 있으니까 손이 엉망이 되거든요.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거기에 펄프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펄프 상하지 말라고 방부제를 넣는다고. 근데 제가 만든 거는 뭐 그럴 염려는 없으니까 손으로 다 해도 상관이 없지요.
그래도 물질이기 때문에 항상 손은 거칠어집니다. 저렇게 이제 말리는 과정을 다 끝내고 나면은, 이거 우리 회원님들이 만들어 놓으신 건데 진짜 누가 누구 건지 모르게 섞여 버려 가지고 찾, 찾으실 수 있을까 모르겠다. 지금 보면 약간 이 쪼글쪼글 하잖아요. 원래 이제 한지 부조로 안 하고 이렇게 이제 그 망에다가 뜨게 되면 약간 이렇게 쪼글쪼글 하거든요. 이걸 이제 피는 방법은 방망이로 어, 치는 방법밖에 없는데 오늘 그 영상을 만들 거예요. 어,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하고 같이 보도록 할게요. 방망이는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일단은 나무 방망이로 해야 되죠. 저렇게 동그란 거 말고 그냥 다듬이 방망이로 해야 되는데, 저는 그 요철을 그 두들기기 위해서 저런 방망이가 좋더라고요. 저렇게 짧은 손잡이보다는 긴 손잡이가 저는 굉장히 편했습니다. 저걸 다듬이 판 위에다 놓고 저렇게 돌려가면서 저 높은 부분을 계속 때리면은 저게 쏙쏙 들어가거든요. 물론 더 얇게 이렇게 더 두들기면은 되겠지요. 우리 수채화 종이 보면은 황목, 죽목, 소목 이렇게 따지잖아요. 그게 이제 압축 프레스, 압축한 정도를 나누는 건데, 지금 이 정도 되면은 뭐 황목 중에서도 더 거칠은 황목이겠죠. 저걸 저렇게 두들겨 주면은 압착이 되는 겁니다. 저걸 계속 두들기게 되면은 종이에서 윤기가 나기도 하는데, 아 잠시만요. 우리 두두가 너무 짖어가지고 진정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두두 녀석이 자꾸 간식 달라고 저렇게 짖는 거거든요. 아침마다 뭐 저, 저보고 뭐 노즈워크 만들어 달라는 거죠. 아, 저 녀석 때문에 요새 재미도 있지만은 아주 관리하기 힘들어 <laughs> 죽겠습니다. 요새 산책하려면 또 이 바닥에 그 소금들을 많이 뿌려놔가지고 발바닥이 막 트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산 쪽으로 이렇게 좀 산책을 시켜주는데, 그래서 좀 추워가지고 어, 뭐 강아지 산책시키는 것도 좀 어렵네요. 눈도 좀 쌓여 있고 해가지고. 아무튼 저렇게 방망이질을 하다 보면은 뭐 사실 뭐 아파트에서 저렇게 방망이질 하면은 아래 윗집에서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뭐, 뭐 저희 작업실은 뭐 전부 다, 다 아는 사람들이 아래 위층, 뭐 옆방 뭐 다, 다 작업하고 또 갤러리, 뭐 화방 이런 데라 막 시끄러워도 다 참아주죠. 오랜 세월 같이 했으니까. 근데 단독주택이나 뭐 이런 데 아니면은 저게 불가능할지도 몰라요. 근데 뭐 문 꽁꽁 잠가 놓고 하면 되는데, 그 예전에는 그 다듬이 소리가 그 엄청 그 이 고향 마을을 그 뒤덮던 때가 있었죠. 땅거미가 좀 지면은 이 집집마다 다듬이 소리가 아주 장관을 이루었죠. 그 특히 양쪽에 이렇게 앉아서 어머니들이 양쪽에서 두들기는 방망이는 뭐 거치, 뭐 화음을 넣듯이 아주 아름다운 소리가 나고 그랬거든요. 뭐 그거보다는 못하지만 아무튼 저렇게 방망이로 두들겨 줍니다. 이렇게 뭐 이 전문적으로 하시는 한지 만드는 한지장들께서는 이 커다란 그 도침 그 물레방아는 아니고 그 떡방아도 아니고 그렇게 좀 저렇게 방망이가 위에서 떨어지는 건데, 저게 지름이 뭐 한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그 커다란 방망이로 내리쳐서 이렇게 하는 도침질을 하거든요.
부러진 건 아니고
물론 이제 뭐 삼사십 장 같이 이렇게 모아서 하는 게 대부분이죠.
확인을 하면서 해야 되는데.
자루가 빠져가지고 저렇게 거꾸로 치시면 되는 겁니다. 껴서.
근데 뭐 종이를 한 장씩 한 장씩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 이게 두껍기 때문에 그런 거죠.
거꾸로 치면은 이게 이제 잘 들어가죠.
근데 뭐 얇게 뭐 외발뜨기나 이렇게 한 것들은 여러 장을 모아서 하면 됩니다.
확인을 안 했더니 이런 식으로
저렇게 해야 이제 종이에서 손톱으로 탁 튀겨 보면은 창창 소리가 나거든요. 얇은 종이는.
이거를 도침질이라고 하는데, 이 도침질을 하면은 종이에서 살짝 그 반짝반짝 윤기가 나거든요. 그 종이 이 질은 굉장히 이제 치밀해지죠. 이렇게 생각하면은 우리 그 이 수채화 전용지에 보면은 뭐 황목, 중목, 소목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아, 설명이, 설명이 중복되었네요.
황목 같은 경우에는 거칠단 말이야. 그러면 그게 압축이 덜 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거칠어. 근데 중목이나 소목은 압축이 조금씩 더 됐기 때문에 이게 좀 더 조직이 미끌미끌해지겠죠. 그런 거하고 비슷한 건데, 그래도 이제 이건 우리 전통 방식이니까 이게 이제 여러 장을 놓고 이 망치도 엄청 이렇게 큰 거로 해가지고 방아 찢듯이 이렇게 하는 그런 게 있는데, 이제 그거를 도침질이라고 해요. 우리 전통은 이렇게 두들겨서 이 종이 질을 더 창창하게 만들었다고. 지금은 이 종이가 엄청 두꺼운 거지만 종이가 얇은 종이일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떠, 뭐 외발뜨기로 뜬 거 뭐 이런 것들은 더 창창해지겠죠. 보통 이제 여러 장을 합쳐가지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종이가 두꺼우니까 이게 한 장씩, 한 장씩, 한 장씩, 한 땀 한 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이도 이렇게 막 혼자 만들었으면은 이게 막 그 함부로 쓸 수가 없, 없어요. 그냥 이렇게 좀 정성을 다해서 만들기 때문에 훨씬 더 소중해지죠. 자, 요거 이제 완성된 건 내려놓고.
아, 얘기가 중복돼서 너무 죄송한데 한 번 더 들으셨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옆에 그 가장자리 부분이 저렇게 남기는 걸 선호하는 그 작가들도 계시고, 뭐 저거를 반듯하게 만들 수도 있는데, 저걸 반듯하게 만드는 방법은 그 옆에다가 그 백붓으로 물질을 한 다음에 살살 떼어내면은 반듯하게 그 잘라지거든요.
그 종이 같은 경우엔 접어가지고 물칠을 싹 한 다음에 이렇게 쫙 양쪽을 잡아당기면은 이렇게 갈라지거든요. 양쪽으로. 그러니까 한지는 자대구도 하지만은 저렇게 물, 물 칠해가지고 자르기도 합니다. 하기 때문에 그 옆에 이렇게 좀 우둘두둘하게 불규칙한 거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이 돌 같은 경우는 이 무거운 거를 사면 안 돼요. 이거 이렇게 작은 거 구하느라고 저도 이 꼴통품상을 많이 돌아다녔는데 얼마 비싸지는 않아요. 요즘 이제 다듬이돌 쓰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렇게 작고 혼자서 들 수 있고 그다음에 보관할 때 좀 부피가 좀 없어야 되거든요. 그런 걸 좀 염두에 두셔가지고 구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런 망치는 사실 이거 수제품이라 구하기는 좀 어려운데, 이거는 제가 교토에 여행 갔을 때 교토에서 사온 건데 거기서는 얼마 안 했어요. 근데 이거를 사러 다니려고 하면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어, 한번 관심을 가지고 지나가는 길에 이런 게 있으면은, 아, 저거는 그 ssakgong 저 종이 두들길 때 쓰-, 쓰면 좋겠다 하고 이렇게 사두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값은 얼마 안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하, 뭐든지 싸다고 하면 안 되는데
툭 튀어나온 부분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망치질을 해주면은,
나중에 또 비싸게 구하시고 저 원망할 것 같은데.
지금 이, 이, 이거는 뭐를 할 거냐면은 이 오일 파스텔을 할 거거든요. 뭐 물론 딴 거 이 드로잉을 해도 되고 여러 가지 이제 뭐 안료 채색을 해도 되지만 아무튼 일단 만들어 놓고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오일 파스텔을 하면은 상당히 효과가 좋거든요. 그래서 저희 회원들하고 오일 파스텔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흰색 같은 것들은.
이게 좀 약간 길이가 있을수록 여기 힘을 좀 요령껏 이걸 이 조금만 들어도 이게 떨어지는 각도가 커지기 때문에 작은 것보다는 이 긴 게 맞습니다. 제가 아까 작은 거로 했는데 물론 이 속력을 빨리 하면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좀 힘이 들거든요. 이렇게 그런 거 생각하시면은 좀 가급적이면 망치 길이가 좀 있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잘 들으셨죠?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종이를 만들어 가지고
방이 온돌방이라 어, 생각보다 금방 말리죠. 이렇게.
근데 아마 아파트에서는 이렇게 못할 것 같아요. 밑에 층에서 뭐라고 그럴 것 같아요.
아, 이 자꾸 중복이 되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좀 밖에 나와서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바위에다 놓고 아니면 평평한 돌 같은 데다 놓고.
누가 산에 종이를 가져가서 두들기냐, ssakgong. 아무튼 오늘 하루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오늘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 며칠 있다 우리 수업하는 거 영상 만들겠습니다. 특히 안료를
한 장을 더 만들어야 되겠어요. 이건 수업 때 쓰려고 하는 거니까 아직은 덜 말라가지고 오늘은 영상 제작하는 용으로만 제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중복된 거 많아서 죄송했습니다. 제가 제 목소리에 끼어들었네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료 채색할 때 다시 영상 만들게요. 감사합니다.